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 받고 또 성령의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43장 1절부터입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너를 속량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네가 물 가운데로 건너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네가 불 속을 걸어가도 그을리지 않을 것이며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다. 나의 주 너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다. 너의 구원자다. 내가 이집트를 속량물로 내주어 너를 구속하겠고 너를 구속하려고 너 대신에 에티오피아와 스바를 내주겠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 너를 사랑하였으므로 너를 대신하여 다른 사람들을 내주고 너의 생명을 대신하여 다른 민족들을 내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동쪽에서 너의 자손을 오게 하며 서쪽에서 너희를 모으겠다. 북쪽에다가 이르기를 그들을 놓아 보내어라 하고 남쪽에다가도 그들을 붙들어 두지 말아라. 나의 아들들을 먼 곳에서부터 오게 하고 나의 딸들을 땅끝에서부터 오게 하여라. 나의 이름을 부르는 나의 백성, 나에게 영광을 돌리라고 창조한 사람들, 내가 빚어 만든 사람들을 모두 오게 하여라 하고 말하겠다. 백성을 법정으로 데리고 나오너라. 눈이 있어도 눈이 먼 자요, 귀가 있어도 귀가 먹은 자다. 모든 열방과 문민족과 함께 재판정으로 나오너라. 그들의 신들 가운데서 어느 신이 미래를 예고할 수 있느냐? 그들 가운데서 누가 이제 곧 일어날 일을 예고할 수 있느냐? 그 신들이 증인들을 내세워서 자신들의 옳음을 증언하게 하고 사람들 앞에서 증언하게 하여서 듣는 사람들마다 그것이 사실이라고 말하게 하여 보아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며 내가 택한 나의 종이다. 이렇게 한 것은 너희가 나를 알고 믿게 하려는 것이고 오직 나만이 하나님임을 깨달아 알게 하려는 것이다. 나보다 먼저 지음을 받은 신이 있을 수 없고 나 이후에도 있을 수 없다. 나 곧 내가 주이니 나 말고는 어떤 구원자도 없다. 바로 내가 승리를 예고하였고 너희를 구원하였고 구원을 선언하였다. 이방의 어떤 신도 이렇게 하지 못하였다. 이 일에 있어서는 너희가 나의 증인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태초부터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 내가 장악하고 있는데 빠져나갈 자가 누구냐? 내가 하는 일을 누가 감히 돌이킬 수 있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야곱을 향하여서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여러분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속하셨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명하여 불렀고 여러분은 주님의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누구의 것이 되었느냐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드시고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이 강을 건넌다 할지라도 그 물이 여러분을 침몰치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불 가운데로 지난다 할지라도 불이 여러분을 태우지 못할 것입니다. 아무리 코로나가 확산이 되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고 지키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결코 여러분은 해를 입지 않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결코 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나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오늘도 이와 같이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배롭고 존귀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때로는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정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들을 내주고 여러분의 생명을 대신해서 다른 민족을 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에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강한 오른손으로 여러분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흩어졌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아시리아에 의해서 파괴되고 쫓겨났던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은 불러 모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백성들을 주님께서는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창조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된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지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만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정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긴 사람들도 하나님의 법정에 나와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신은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신들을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가 되시며 우리의 생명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인정하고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이 없습니다. 이전 신도 없고 이후 신도 없습니다. 오직 유일무이한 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로 영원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구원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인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끝까지 지키고 흔들리지 않으므로 예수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는 하나님은 승리를 주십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 오늘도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